안녕하세요. 논어의 지혜를 통해 우리 삶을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역할의 경계라는 어찌 보면 좀 딱딱한 주제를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와 함께 풀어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런 경험 혹시 없으신가요? 분명히 나는 좋은 뜻으로 모두를 돕고 싶어서 한 일인데 이상하게 결과는 꼬이고 심지어 갈등까지 생기는 경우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 속에 바로 그 해답의 실마리가 숨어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공자의 가르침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자리, 그러니까 내 위치를 제대로 아는 것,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네, 바로 이 구절입니다. 논어에 나오는 원문인데요. 부재기위, 불모기정. 아주 짧고 간결하죠? 하지만 이 안에는 정말 묵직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한국어로 풀이하면 이렇습니다. 내가 그 자리에 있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계획하거나 간섭하지 말라는 거죠. 여기서 나오는 핵심 한자들을 하나씩 뜯어보면요. 그 의미가 훨씬 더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먼저 위, 위, 자리 위자입니다. 딱 보면 아시겠죠? 사람 인변에 설 립자가 합쳐졌어요. 말 그대로 사람이 서 있는 바로 그 자리, 그 사람의 직책이나 사회적인 역할을 뜻하는 아주 직관적인 글자입니다.
다음은 정, 정사 정자인데요. 이게 참 재밌습니다. 바를 정자에 칠 복자가 더해졌거든요. 이건 그냥 다스리는 게 아니라 바르게 다스리는 것, 즉 올바른 원칙과 권한을 가지고 일을 처리하는 걸 의미해요.
마지막으로 모는요, 말씀 언, 변이 붙었으니까 말로써 무언가를 계획하고 꾀하는 걸 뜻하죠. 자, 그럼 이걸 다 합쳐볼까요? 내 자리가 아닌 곳에 올바른 다스림을 말로써 계획조차 하지 말라는 정말 구체적이고 단호한 가르침이 되는 겁니다.
이 공자의 가르침을 아주 기가 막히게 보여주는 유명한 고사성어가 있죠. 바로 월조대포, 선을 넘어버린 어느 제사장의 이야기입니다.
월조대포, 글자 그대로 풀면 도마를 넘어 주방장을 대신한다는 뜻이에요. 자기 역할, 자기 분수를 넘어서 다른 사람의 영역을 함부로 침범하는 행동을 비유할 때 쓰는 말이죠. 이 말은 철학자 장자의 이야기에서 나왔습니다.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하루는 장자가 궁궐에 갔는데 정말 이상한 광경을 보게 된 거죠. 나라의 제사를 담당하는 아주 높은 제사장이 갑자기 주방으로 막 뛰어들더니 요리사의 도마를 훌쩍 뛰어넘는 거예요. 그러고는 다짜고짜 요리사를 밀쳐내고 자기가 직접 요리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마 제사장은 아, 답답해. 내가 하는 게 낫겠다. 뭐 이런 생각이었을 수도 있죠. 어쩌면 정말 좋은 의도였을지도 몰라요. 더 완벽한 제사 음식을 만들고 싶었을 테니까요. 이 황당한 광경을 지켜본 장자가 남긴 말이 정말 핵심을 찌릅니다. 요리사가 실력이 좀 부족하더라도 제사장이 그의 도마를 넘어 이를 대신해서는 안 된다. 각자의 역할에는 넘지 말아야 할 분명한 선, 바로 그 경계가 있다는 걸 정확히 꿰뚫어 본 거죠.
자, 그럼 이 수천 년 전의 지혜를 우리 일상과 좀 더 가까운 이야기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여기 좋은 의도가 어떻게 갈등으로 터져나오는지 보여주는 요리사와 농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야기에는 세 사람이 나옵니다. 지혜로운 스승 경자, 자기 요리에 자부심이 하늘을 찌르는 요리사 진씨, 그리고 평생 묵묵히 밭을 일궈온 농부 박씨입니다. 사건은 여기서 시작돼요. 요리사 진씨가 더 좋은 식재료를 얻고 싶은 마음에 농부 박씨의 밭에 가서 허락도 없이 자기가 생각한 새로운 농법을 시도해버린 겁니다. 그는 항변하죠. 난 순전히 마을 전체를 위해서 한 일이라고, 다 같이 좋은 거 먹자고 한 건데 뭐가 문제요.
하지만 결과는요? 밭은 엉망이 됐고 농사를 망쳐버렸습니다. 당연히 농부 박 씨는 불같이 화를 내죠. 자기의 전문 영역, 평생의 일터가 존중받지 못했다는 사실에 분노한 겁니다. 농사는 내 전문 분야고 당신은 요리가 전문 아니요? 이 외침에 모든 억울함이 담겨 있죠. 이 갈등을 지켜보던 스승 경자가 조용히 한마디 합니다. 이게 바로 아까 그 월조대포, 제사장이 요리사 도마를 넘어간 이야기랑 똑같은 거라고요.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역할의 경계를 넘는 순간 신뢰는 깨지고 갈등이 시작된다는 걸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인 셈이죠.
다행히 이 이야기는 갈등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마을 사람들은 역할의 경계뿐만 아니라 진정한 협력의 지혜까지 배우게 되거든요. 이 표가 핵심을 딱 보여주는데요. 왼쪽처럼 요리사가 농부의 역할을 침범했을 땐 갈등, 불신, 비효율만 남았죠. 하지만 오른쪽처럼 각자의 전문성을 존중하고 그 위에서 힘을 합칠 때 비로소 진짜 조화와 협력, 그리고 성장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럼 이 마을 사람들은 어떻게 갈등을 해결했을까요? 첫째, 요리사 진 씨가 자신의 행동이 경솔했다는 걸 깨끗하게 인정하고 사과합니다. 둘째, 정말 놀랍게도 피해자인 농부 박 씨가 먼저 손을 내밉니다. 진 씨에게 같이 농사를 배워보지 않겠냐고요.
마지막으로 마을 사람들이 모두 힘을 합쳐 망가진 밭을 함께 복구하면서 진짜 함께 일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스승 경자가 상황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각자의 역할을 지키는 건 기본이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면 안 된다. 서로의 전문성을 존중하고 배우려는 자세, 이것이 바로 진정한 조화다. 그러니까 경계를 지키는 것과 협력하는 것, 이 두 가지가 함께 가야 한다는 아주 깊은 통찰이죠.
자, 이제 이 모든 고대의 지혜들을 오늘날 우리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 당신의 자리는 어딥니까? 오늘 이야기의 핵심 교훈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공자가 말했듯 내 역할과 위치, 나의 자리가 어디인지 명확히 아는 게 시작입니다. 둘째, 농부 박씨처럼 각자 맡은 바를 충실히 해내는 거죠. 이게 바로 조화를 이루는 첫걸음, 즉 역할의 경계를 지키는 겁니다. 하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고 마지막으로 마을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서로 협력하고 이해하려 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의 일터에서, 가정에서, 또 다양한 관계 속에서 여러분의 역할 경계는 어디까지인가요? 그리고 그 경계를 현명하게 지키면서 어떻게 더 나은 협력을 만들어가고 계신가요? 이 고대의 지혜가 여러분의 오늘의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